안녕하세요. 예, 파이오니아 파이 꿈입니다. 어제는 그 부산의 아시아드 경기장에 BTS 콘서트를 보고 왔었고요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부산에 있는 영도 태종대에 왔습니다. 한 바퀴 산책을 좀 하면서 예, 돌아볼까 해서 왔습니다. 이제 하루에 하나씩 뭐 어떤 생각이든 유튜브의 영상을 업로드 하려고 합니다. 물론 그 파이코인, 파이 네트워크 관련돼서도 이야기를 하면서 업로드를 할 것이고요. 뭐 어쨌거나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뭐 파이 채굴과 파이코인 채굴과 그리고 더 마르스 국내 메타버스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채굴도 하고 있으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웹3 그리고 블록체인, 메타버스를 계속 공부를 하면서 또 다른 일을 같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예, 영도 태종대 휴게소에 다 왔네요. 예, 저는 그렇습니다. 파이 네트워크가 최근에 하버드에서 해커톤 대회 스폰서로도 나왔고 또 다른 대학에서도 보여주는 모습이 있고 요즘에 많은 노출을 해주고 있는데요. 이제 파이코인을 scam이라고 말하기는 이제 어려울 듯 합니다. 저 바다 보이시죠? 태종대에서 휴게소에서 바라본 날씨 맑은 바다입니다. 우리 파이 네트워크도 이렇게 화창한 날이 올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마시고 조바심 갖지 마시고 천천히 채굴하면서 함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남은 주말 좋은 시간 되시고요. 또 한 주 시작하면서 파이 네트워크에 좋은 정보가 또 하나씩 나올 때 서로 응원하면서 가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